이거는 잠깐 좀 웃긴 얘기인데 선생님이 주장하시는 그 의견을 믿고 싶었었어요.
예, 예, 예. 예.
왜냐면은 다른 데서는 막 20개년도 막 말씀을 하시거든요.
<laughs> 예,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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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다른 이제 커뮤니티에서는. 근데 그 사람들의 그 의견에 이제 내가 만약에 초점이 그쪽에 맞춰지면은 그거를 다 할 자신이 없는 거예요.
예, 예. 저는 굳이 20개년도까지는 좀 볼 필요 없다고 봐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임규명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예. 우선 자기소개 먼저 좀 부탁드릴까요?
경기도 김포에 사는 김민재라고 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요번 2025년 1회차 최종 합격 축하드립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처음 자격증을 준비를 시작한 이유 있으실까요?
저희 아버지가 그 시설관리직 관리소장을 좀 오래 하셨어요.
아, 예, 예,
그래서 저는 일반 회사를 다니고 있었고, 근데 아버지가 계속 추천을 해주시더라고요.
예. 예.
이거 자격증 취득해가지고 노후 대비 괜찮은 것 같다고.
네.
그래가지고 노후 대비 보험으로 생각하고서 취득해두면은 좋을 것 같다고 생각해가지고 목표를 가지게 됐어요. 네.
작년 5월 달에 저랑 같이 공부 시작하셨는데요. 그때 전기기사 준비를 처음 시작하신 건가요?
작년 이제 1월부터 시작한 것 같네요. 네.
아, 작년 1월부터 시작하셔서 이제 5월 달에 이제 저랑 같이 공부를 하신 거네요.
네. 그쵸, 그쵸.
그러면 필기를 작년 3회 때 필기를 합격하셨어요.
네.
그러면은 필기 준비만 한 6개월, 7개월 걸리신 거네요.
그쵸. 6개월 정도 걸렸죠. 네.
네, 필기는 6개월.
네.
그리고 실기도 한 6개월 정도 걸리신 거예요. 그죠? 6, 7개월?
실기 이제 같은 그 작년 3회차에 이제 떨어지고 올해 1회차까지 이제 7개월 더 공부해서 이제 10개월 정도.
아, 그래, 그렇네요. 예.
네.
그러면 필기는 한 6개월, 실기는 한 10개월.
그쵸.
예, 아유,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 이거 진짜 말이 6개월이고 말이 10개월이지 공부하신 분은 이게 짧은 기간이 아니에요. 고생 많으셨어요. 그 필기 6개월 동안 공부하셨는데 필기는 어떤 식으로 준비하셨어요?
유튜브에서 이제 선생님을 보게 됐어요. 그 무료 강좌 하시는 거를, 그 기출 강좌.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 선생님 채널에 들어가서 이제 막 찾아봤죠, 정보들을. 그래서 이제 기출 문제 위주로 이제 공부를 시작을 했죠. 예.
그때 기출 한 몇 개 년도 보셨어요?
10개년도 계속 순환을 했죠. 10개년도. 예.
그거 그냥 이해 위주로 공부하셨나요? 암기 위주로 공부하셨나요?
아, 제가 그 철저하게 먼저 공부를 어떻게 하는 건지 좀 정보들을 모아봤어요. 이제 선생님 채널 위주로 해가지고.
예, 예.
그래서 아, 이해보다는 암기다. 그런 식으로 이제 방향이 잡혔었어요.
그래서 암기 위주로 10개년도 기출문제 진행해서 3회차 때 합격을 하시고, 그리고 실기는 어떤 식으로 준비하셨죠?
네. 네, 똑같이 <laughs> 기출 문제 풀면서 외우는 식으로 했죠.
네.
네.
실기도 어떻게 이해 위주였나요? 암기 위주였나요?
네, 무조건 암기로 했습니다. 무조건.
암기로.
네.
네.
이해를 하려고 이제 붙잡고 있으면은 벌써 막 느껴지더라고요. 아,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라고 이제 시간만 비효율적으로 흘러가고 있고 진도가 빨리 나가야 되는데.
네. <laughs> 예. 네. 네, 맞아요. 그러면 실기는 기출문제 몇 개년도 보셨어요?
기출 그때 이제 제가 작년부터 이제 실기를 준비를 했으니까 2014년도부터 출발을 해가지고 11개년도 본 것 같네요.
네.
11개년도.
11개년.
네, 11개년.
14년도부터 24년도까지네요, 그러면.
그쵸, 그쵸.
그러면 11개년도 기출문제만 보고 25년 1회차에 합격을 하신 거예요.
아, 맞아요. 네. 10개년도만 봤어요. 왜냐하면 그 이상 볼 시간이 안 됐어요. 10개년도 넘어가는 범위까지 커버하면서 공부하기가 생각보다 어려워요.
그러면 그 10개년도를 아무거나 쑥 뽑아서 이렇게 풀면은 한 몇 퍼센트 정도 이렇게 맞출 정도로 공부가 되셨을까요?
네. 네. 제가 그 오답 노트도 그 꼼꼼하게 만들고 해가지고 나중에 체크를 해보니까 거의 그 10개년도 안에서 풀 때 막 그렇게 막 버벅거리는 문제가 한 세 문제?
네. 오, 10개년도 그 전체 안에서?
예. 예. 그 시험장 가면은 그냥 책을 그냥 간단한 소설책 읽는 것처럼 그냥 쭉쭉쭉쭉쭉 봐도 그냥 눈이 자연스럽게 다 이렇게 읽어내는 수준까지 갔었어요.
네, 네.
예.
그러니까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지만 10개년도, 뭐 20개년도 공부했다, 30개년도 공부했다, 뭐 이렇게 공부하려도 10개년도는 공부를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런데 예, 이 10개년도를 대충 보고 넘어가시는 분들이 거의 대다반수거든요.
예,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제가 이제 말씀드리는 거는 10개년도를 확실히 한 다음에 그거보다 더 이상을 보든지 그때 가서 이제 결정하자.
맞아요.
예.
저도 그 말씀에 되게 동의를 많이 했었고, 10개년 이상 볼 만한 그런 여력이 없었었어요.
아, 예. <laughs> 그러니까 어쨌든 간에 10개년도를 확실히 해놓은 상태가 되면, 제가 이제 10개년도 이상, 제 11년도부터 이제 해설을 다 했잖아요.
네네네.
그 모든 회차에서 한 15년도, 아무튼 한 두 개 회차 빼고는 10개년도 기출문제만 정확히 쓸 수 있으면 다 60점 넘는 수준이었어요. 요번 1회차를 포함해서. 그래서 저는 합격하셨다고 봐요. 예, 정확히 보셨기 때문에. 이거를 제가 김민재님만 뭐 이렇게 합격하셨다 이러면 제가 이 얘기 못해요.
근데 저희 그 프리미엄 회원님 중에 또 한 분 또 합격하신 분 계시잖아요.
네네네. 네.
그분도 말씀하신 게 10개년도 말씀하시더라고요. 그거는 확실히 맞다 이러면서.
맞아요. 이거는 약간 좀 웃긴 얘기인데 선생님이 주장하시는 그 의견을 믿고 싶었었어요.
예, 예, 예. 예.
왜냐면은 다른 데서는 막 20개년도 막 말씀을 하시거든요.
<laughs> 예, 예. 예.
다른 이제 커뮤니티에서는.
예, 예, 예.
근데 그 사람들의 그 의견에 이제 내가 만약에 초점이 그쪽에 맞춰지면은 그거를 다 할 자신이 없는 거예요.
예, 예.
네.
20개년도 솔직히 쉬운 거 아니거든요.
네, 10개년도도 어려워요. 그거 다 마스터하는 것도 쉽지가 않아요.
그러니까요. 저는 굳이 20개년도까지는 좀 볼 필요 없다고 봐요.
음,
예, 그러니까 이런 거죠. 10개년도를 정확히 해놓은 다음에 복습하는 개념으로 그 외의 회차들을 보는 거는 저는 좋다고 봐요.
음, 음.
그런데 20개년도 그거 솔직히 힘들잖아요. 그거 솔직히 저도 못해요. 그거는. 그거 다 암기하고 해야 되는데 저는 아무튼 10개년도입니다. 합격하신 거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네.
저기 필기는 하루에 한 몇 시간 정도 공부하셨어요? 그 필기 때는 직장 다닐 때였을 거잖아요. 그죠?
네, 작년 내내 이제 직장을 다니면서 했었죠.
예, 예, 예.
병행하면서. 예.
그럼 직장 다닐 때는 하루에 한 몇 시간 정도 공부하셨어요?
이제 직장에서 이제 사무실에서 이제 남는 시간에 다 했었고, 한 계산해 보면은 한 4시간 정도 하루에?
예. 아, 하루 평균 4시간?
네네. 그래서 주말에도 시간을 많이 투자를 했고.
아, 주말에도? 그러면 1년 넘게 이런 생활을 계속 쭉 이어 오신 거네요.
<laughs> 그렇죠. 그래서 오늘 그게 이제 마감이 됐다는 게 좀 신기하긴 해요.
아, 예. 아유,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이제 전기기사 요거를 취득의 맛을 한번 보시면 아마 다른 자격증도 아마 도전하시게 될 거예요.
네.
뭐 앞으로 자격증 계획 없으실까요?
일단은 전기에서 너무 힘들었어가지고.
<laughs> 좀 쉬었다가.
<laughs>
네. 근데 주변에서 이제 막 그런 소리 이제 들려요. 전기 쪽에 이제 나중에 이제 기사 가지고 이제 일을 하시면 소방도 한번 따보지 뭐 이런 이야기 한번 들으실 거예요.
네.
아버님이 그런 말씀은 안 하시던가요?
왜 아버님은 적극적으로 권하시죠?
네, 소방 뭐 이런 것도 아무래도 아버님은 이제 나중에 관리 이쪽으로 좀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네.
그쪽 관리 쪽에 전기기사랑 소방 있으면은 무적이죠, 무적.
장기적으로.
아유, 큰 거 해놓으신 거예요, 진짜. 자, 그 작년 5월부터 이제 전취모에서 프리미엄에 가입하셔가지고 저랑 같이 공부하셨는데요.
네. 네네.
전취모에서 저랑 같이 공부하시면서 어떤 점이 제일 도움이 되셨을까요?
제가 최대한 정확한 정보들을 수집을 하고 공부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그래도 뭔가 좀 정확하게 짚어줬으면 하는 그런 것들이 있더라고요.
네네.
공부 방법이라든지 어떤 계획을 짠다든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이 전문 지식을 잘 가지고 계신 분한테 케어를 받아야겠다고 좀 생각을 해가지고 그래서 하게 됐고.
예, 예, 예. 어떻게 제가 이렇게 조금 컨설팅 해드린 그런 부분, 케어해드린 그런 부분은 만족하실까요?
그쵸, 그쵸. 예.
네, 그 부분이 제일 만족스러웠어요. 네, 그 부분이 제일 필요했었고.
아,
네.
아유, 감사합니다. 저랑 같이 이제 공부하시면서 뭐 실시간 강의나 뭐 단기 특강 요런 것들도 같이 해서 공부하셨는데 뭐 요런 것들은 도움이 좀 어떠셨을까요?
네네. 네. 아, 제가 이제 그 필기도 몇 번 낙방하고 실기도 두 번 시험을 쳤잖아요.
네.
이제 시험 칠 때마다 그 이제 특강에 나왔던 내용들이 매번 나오긴 했었어요.
음, 음. 어.
그래서 아, 이거는 작년 3회차 실기에서도 물론 떨어졌지만 특강 때 나온 문제가 몇 개 나와가지고 그래서 그런 것들은 되게 가뿐하게 쓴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음, 음. 예, 예,
답을.
예. 공부하시면서 제일 힘들었던 점이 어떤 부분이었을까요?
네. 아마 다들 아마 같으실 텐데 자기가 하고 싶거나 뭐 놀고 싶은 거를 참고 계속 같은 루틴을 의지로 이제 해내야 된다는 거 계속.
네, 네. 솔직히 전기기사 이거 뭐 어려운 시험 맞긴 맞는데 뭐 이거를 뭐 똑똑해서 자격증을 취득하거나 공부를 잘해야 자격증을 취득하거나 저는 그렇지는 않다고 보거든요. 이거는 진짜 자기와의 싸움이에요. 계속 꾸준히 하냐 안 하냐에 따라서 당락이 결정되는 저는 그런 시험이라고 봅니다. 어떻게 동의하시나요?
네, 맞아요.
네.
지속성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제일 힘들었던 게 이런 거를 꾸준히 이제 이어오는 게 힘들었단 말씀이시죠.
네, 그쵸. 인내하고 계속 꾸준하게 하는 거. 네.
예. 중간에 힘들거나 막 이랬을 때 뭐 어떻게 본인만의 방법이나 뭐 이런 것들이 있을까요?
제가 책 같은 거라든지 그 자기계발 서적을 읽으면서 뭔가 좀 비법 같은 게 없을까 찾아봤는데 그 종이 위에다가 내가 가진 목표랑 그 다음에 그 목표를 이룰 수 있는 계획 같은 거를 이제 종이 위에 적고선 그거를 종이 위에 쓰고 이제 매일매일 그 종이를 이렇게 점검하다 보면은 마음이 그쪽으로 뭔가 이렇게 다잡아지는 것 같아요.
음. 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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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음. 예. 예, 예. 음.
이렇게 흐트러지지 않으려고.
예.
그래서 그 효과를 좀 봤었어요.
저,
그러니까 저녁에 이제 좀 이제 공부 다 마치고 이제 남는 시간 있으면은 그 저는 항상 그 목표랑 계획을 써놓은 종이를 항상 책상 위에 잘 보이는 곳에다가 놨거든요.
음. 예, 예, 예. 음.
그래서 그거를 보면서 계속해서 나는 이쪽으로 이렇게 할 거야라고 이제 뭔가 암시 같은 걸 했던 것 같아요.
아, 저도 자기 개발 이런 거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예,
근데 그게 다 이유가 있는 게 생각만 하는 거랑 눈에 직접 보여지는 거랑은 달라요. 이게 작은 차이인데 결과가 엄청 차이가 납니다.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오리엔테이션에서 이제 선생님이 플랜을 쭉 이제 설명을 해주시는데 그것과 별개로 이제 아 설명을 해주셨으니까 이제 그거를 이제 내가 사용해야 되니까 그 플랜을 종이 위에다가 쭉 적어봤죠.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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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일정이랑 그런 것들을.
좋지요.
그래서 내가 만약에 지금 여행을 하는 중이면은 그러니까 지도를 들고 있는 것처럼.
좋지요. 음.
예.
맞아요. 이게 전체를 보고 행동하는 거랑 보지 않고 그냥 앞만 보고 행동하는 거랑은 천지차이입니다.
맞아요, 맞아요.
네.
자기 위치를 확인할 수 있으면은 더 동기부여가 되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전기기사를 취득한 이제 입장으로서, 선배로서, 네, 지금 준비하고 계시는 수험생님에게 이렇게 들려주고 싶은 얘기, 해주고 싶은 얘기 있다면 간단하게 좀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아, 간단하게 정리를 한번 해보자면은 선생님이 이제 가이드 해주시고 안내해주시는 그런 방향들이 맞는 거니까, 그리고 10개년도 집중해서 잘 보시면은 거기 안에서만 잘 충분하게 숙지를 하시면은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싶고, 꾸준하게 하시면은 뭐 어떤 분은 뭐 빠르게 되기도 하고 어떤 분은 좀 느리게 될 수도 있지만, 근데 포기만 안 하시고 꾸준하게 하시면은 뭐 빠르든 늦든 좋은 결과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제가 이거 이제 인터뷰 많이 해보고 합격하신 분들하고 이제 얘기해보면 이게 꾸준함을 항상 말씀을 하세요.
네.
저는 그 이유가 답이 꾸준함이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하신다고 봐요. 그냥 답이 꾸준함인 것 같아요, 저는. 중간에 포기하면은 뭐 자격증 못 따는 거는 이건 당연한 거잖아요. 그런데 이 자격증은 공부를 잘하고 못하고 이런 걸 떠나서 그냥 꾸준히 하면은 누구나 취득할 수 있는 자격증이라고 봅니다. 예. 아유, 아무튼 16개월 동안 꾸준히 하셔서 이번 25년 1회차 전기기사 취득에 성공하신 김민재님하고 인터뷰해 봤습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